문제는 걔가 그냥 바로 일 년, 이 년 가까이 계속 뭐 살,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, 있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. 집에서 뭐 돈 있어야 뭐 나가서 버스 타고 뭐 돌아다니기도 하지. 뭐, 못 일어나, 못 일어나. 갑자기 아이고 허리, 아이고 허리 하더니 다리 쩔뚝쩔뚝 거리더니 다음날부터 아예 못 일어나더라고. 나는 그냥 하루 이틀 뭐 쉬면 나실 줄 알았지. 너무 안 움직였던 거야. 너무 안 움직였던 거야. 그냥 누워서 나만 하루 종일 일 년, 이 년을 갖고 기다렸으니까. 너무 안 움직였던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. 그래서 지금 그때 뭐 아예 한 두 달, 세 달 동안 침대에 누워서 걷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았지. 그동안 뭐 또 열심히 차 팔아가지고 걔 병원비 아니고 또 다, 또 다 썼어. 용한 데는 다 댕겼어. 그냥 업고서. 업고서 한의원도 가고 무통주사도 받으러 가고 뭐 정형외과, 대형 정형외과 유명한 데는 다 가고 추나요법도 해보고 한의원도 유명한 데 다 가봤는데 다 모른대, 씨발.
병원을 갔는데 효과가 없었어요?
보통 제일 처음에 씨티 찍고, 아, 엑스레이 찍고, 어, 모르겠는데요. 씨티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씨티 찍고, 어, 모르겠는데요. 엠알아이 찍어봐야겠는데요. 엠알아이 찍고, 모른대. 어, 큰 병원에서 모른다고 해서 종합병원 갔다가 다시 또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고 대학병원까지 갔어. 그, 그 씨티랑 엠알아이 찍은 것도 다 들고서 대학병원까지 갔는데도 대학병원에서 모른대. 아니, 씨발, 그들은 마지막에 하는 얘기가 도저히 모르겠다고 허리랑 여기 척추 쪽을 열어보재. 병원에서 열어봐서 염증일 수도 있으니까 큰 염증 뭐 일 수도 있으니까 열어, 열어보재. 그러면 허리 찍고 여기 다 찍고 하면 씨발 그 흉터는 어떡하냐. 그리고 아니면 어떡할 건데. 뭐 모른다며. 열어보재 그냥 대학병원에서. 그래서 그때 그거까지 못하겠더라고. 돈도 없었고, 뭐 돈도 없었고 한 세 달째 그, 그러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해볼 대로 다 해봤는데 정 안 되니까 그냥 걔가 포기했어.
한의원이나 막 침 맞아도 효과가 없었어요?
제일 먼저 한의원 갔지. 한의원 가서 침 맞고, 그것도 아예 못 일어나는 거야. 점점점 더. 누워서 조금만 웃지도 못했어. 아파가지고. 어, 아파가지고 웃지도 못했으니까. 점점점 계속 심해지는 거야. 진짜. 와, 그럼 그래서 나는 신병인가? <laughs> 왜냐면 다 병원에서 모른다고 하니까 신병인가? 그 생각도 했었어.
점집은 안 가봤어요?
나중에 가봤는데 뭐 신기가 있다는 것 같긴 한데 그때는 설마 설마 거기까지는 안 갔어. 그냥 대학 병원 가서도 모른다고 해서 걔가 나중에는 내가 스스로 또 자기 스스로 우리가 병원 힘을 얻어서 할 수 있는 검사랑 모든 건 다 해봤거든. 왜냐면 또 젊은데 걷지도 못하니까 일어나지 못하니까 또 원인을 알아야 뭐 하겠는데 할 수 있는 거 다 했지. 근데 모른대. 그래서 결국은 포 둘 다 포기하고 내가 계속 엉엉 밤마다 울었거든. 나는 밤마다 병원, 그러니까 얘 병원에 누워있으면 나와가지고 울고 올라가고 또 다음날 또 하루 종일 얘 봐주고 울고 올라가고 너무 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우리 둘이 돈, 집 나온 상태잖아. 그래서 포기하고 얘가 오빠 이러더라고. 오빠 우리 할 거 다 했는데 모른다고 하고 오히려 여기를 다 갈라보자고 하니까 거기까지 하고 싶지 않다. 집에 돌아가자. 그래가지고 그래 우선 돌아가자. 난 얘를 데리고 와서 아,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얘네 부모님한테 알릴라 했어. 저, 음, 죄송합니다.
뭘?
나랑 살다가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거- 전혀 걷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막 도와달라고 이렇게 부탁할라 했어. 그래서 우선 데리고 왔지. 집으로 데리고 와서 그냥 계속 진통제를 매일 먹이면서 매일 마사지 해줬던 것 같아. 마사지 해주고. 내가 할 수 있는 거밖에 결국 없으니까. 병원에서 원인 모른다 그러고. 마사지 해주고, 약 먹이고, 또 마사지 해주고, 약 먹이고. 허리 마, 허리 찜질에는, 야, 산에 있는 소나무가 좋대. 그래서 산에 올라가가지고 솔잎 따가지고, 그걸로 찜질도 해줬어. 소- 솔잎 따서 찜질해주고, 이십일 세기에,
정성이었네.
왜냐면 똥오줌도 못 쌌으니까 자기가 걷지도 못하고 누워서 뭐 움직이지 못하니까 똥오줌도 내가 다 받아냈거든.
정신이
딱 그렇게 세 달 걸렸어. 딱 병원 와서 집에 와서 세 달, 아, 두 달 반인 거 걸린 것 같아. 두,
두 달 반 동안 계속 안마해주면서
어, 약 먹이고 마사지 시키고. 그동안 난 가끔 손님 올 때마다 나가가지고 차 팔고 또 바로 와가지고 마사지 해주고 찜질 해주고 약 먹이고 진통제 계속 먹여주고 그렇게 한 두 달 반 되니까 아직도 기억나. 그때가 딱 벚꽃 피는 봄이 딱 온 거야. 벚꽃이 막 필라고 할 때. 그때 막 벚꽃이 필라고 할 때 창문을 딱 열어보니까 벚꽃이 이제 필라고 하더라고. 그때 걔가 드디어 누워있다가 앉았어.
벌떡?
이- 천천히.
천천히?
어, 나 이제 아, 나도 자- 창문 본, 본다고, 자기도. 창문 본다고. 나 좀 이렇게 달라고 해봐, 해- 해달라 해봐. 자기 참아본다고. 그러더니 안 찼어. 앉으니까, 어, 전부 다 낫다는 얘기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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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다고 하더라고. 딱 앉더니, 야, 그럼 일어나 보자. 그래가지고 내가 부둥켜 안고서 세웠어. 세우고서 바깥을 보면서 <laughs> 둘이 존나 울었어. 진짜. 사, 살았다. 살았다. 이제 우리 살았다. 얘만, 얘만 안 아프면 나는 열심히 다시 일하면 되고, 다시 돈 모을 수 있고. 하, 그때 막 진짜 완전, 완전, 완전 그지, 완전 또 그지, 또 그지. 차 열심히 파는 것도 완전 다 그지 됐었어. 그래서 창문 보면서 서로 둘이 엉엉 울었던 것 같아, 진짜. 얘는 일어나서 좋, 좋고, 나는 이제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서 좋고. 자, 근데 이거를 예전에 그때 나랑 같이 중고차 했던 애들은 다 알아. 그래서 그 친구들이 헤어졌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뭐라고 하는 거야. 어떻게 그럴 수 있냐.